아, 로보 불 좀 켜, 실내등을 켜라고. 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로보 일어나. 안녕하십니까. 공룡진 박사입니다. 우린 앞서 급격한 환경 변화에 사라진 공룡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영영 공룡의 모습을 볼 수 없는 것일까요? 아니죠. 바로 제가 최첨단 설비를 통해서 공룡들을 만들어내겠습니다. 바로 이 화석이 열쇠입니다. 우리는 화석을 통해 수억 년 동안 땅속 깊은 지층에 숨어있던 공룡들을 되살려낼 것입니다. 그 이전에 화석이 어떻게 생기는지 알아볼까요? 로보. 아주 오래전 이렇게 죽은 공룡이 있어요. 이렇게 오랜 시간 퇴적된 암석 속에서 화석화되어 숨어있던 공룡 뼈들은 비바람의 침식작용으로 인해 우리 앞에 그 모습을 드러내게 된답니다. 우리나라에 공룡 화석을 발견할 수 있는 중생대 지층은 많지만 지상으로 노출된 곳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공룡 화석을 발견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화성에서 발견된 코리아 케라톱스 화석은 매우 중대한 사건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연구실의 최첨단 설비로 코리아 케라톱스를 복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리아 케라톱스 화성엔시스입니다. 길이 일 점 팔 미터, 무게 약 팔십 킬로그램, 사자보다도 더 작은 체구의 공룡이죠. 코리아 케라톱스는 중생대 백악기 전기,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일억 천만 년 전쯤에 살았던 뿔공룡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발견된 뿔공룡이죠. 이 뿔공룡의 공통된 특징은 이 방패 모양의 프릴과 앵무새 모양의 주둥이에 있습니다. 이 앵무새 모양의 주둥이는 초식 공룡이니만큼 뜯기도 편하고 씹기도 편하고 그런 구조로 되어 있죠. 이 프릴 정말 멋지죠? 그 당시에 육식 공룡들과 함께 살았으니까 이 체구가 작은 코리아 케라톱스의 프릴은 매우 중요한 방어수단이었죠. 또한 적을 위협하거나 짝짓기 등 아주 우월해 보이기 위한 과시용이었죠. 그 당시 드로마에오사우루스류, 코리아노사우루스, 이구아노돈류, 아크로켄토사우루스류의 이런 공룡들과 함께 살았으니까 체구가 작은 코리아 케라톱스의 프릴은 매우 중요한 방어수단이었을 겁니다. 이 복원된 코리아 케라톱스의 모습으로 우린 아주 중요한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코리아 케라톱스는 뒷다리는 길고 앞다리는 짧고, 음, 두 발로도 걷다가 네 발로도 걸어 다닌 거죠. 이 두 발로만 뛰어다녔던 푸시타코사우루스 같은 초기 뿔공룡과 네 발로 걸어다닌 백악기 후기의 프로토케라톱스나 트리케라톱스 같은 이 같은 뿔공룡의 중간 단계란 이야기죠. 하지만 더 중요한 곳은 이 부분. 코리아 케라톱스의 매력 포인트, 바로 이 특이하게 생긴 꼬리랍니다. 이 길고 얇은 모습이 헤엄을 치기에 아주 적합하게 생겼죠. 마치 배를 젓는 노의 모양과 비슷한데요. 이 꼬리뼈에 척추뼈보다 무려 다섯 배나 더 긴 높고 납작한 신경 배돌기와 이 독특한 모양의 복사뼈가 코리아 케라톱스만의 특징. 이 코리아 케라톱스는 이걸 이용해서 수면 위에서 헤엄을 쳤던 거지요. 헤엄을 칠 때 꼬리뼈의 움직임은 물장구를 칠 때 다리의 움직임과 맞춰져 더욱더 빨리 앞으로 나갈 수가 있었어요. 코리아 케라톱스가 살던 백악기 전기, 이곳 화성의 모습입니다. 백악기 화성엔 바다가 없었어요. 대신 이런 초원이 자리 잡고 있었죠. 이렇게 강가나 호수 근처에서 살면서 물에서 헤엄칠 수 있었던 건 큰 장점이었을 거예요. 어, 저거 보세요. <laughs> 덩치 큰 공룡들도 물로 도망간 코리아 케라톱스한테 뭐 어떻게 하지 못하잖아요. <laughs> 에이, 걱정 마세요. 이건 단지 영상일 뿐. 우린 아직도 코리아 케라톱스에 대해서 모르는 게 많아요. 그건 앞으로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서 풀어야 할 수수께끼이거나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인 거죠. 다음에 또 만나면 더 재미있고 더 흥미로운 공룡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바이바이. 야, 로보 비켜봐. 바이바이. 야, 안 비켜. 바이바이 로보야.